군대, 남자라면 누구나 지나가는 통과의례이자 대한민국 청춘들이 잠시 멈추는 공간. 그곳에서 누군가는 진흙탕 훈련장에서 땀범벅이 되고 또 누군가는 에어컨 틀어놓은 실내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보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입대 전 가장 궁금해했던 그 이야기, 진짜 꿀보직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훈련만 열외되는 게 아니라 정말 군생활 내내 이게 군대냐 싶을 정도로 달콤한 보직들. 1위. 공관병. 공관병은 장군님의 집사입니다. 일단 기본 배경이 다릅니다. 부대 내에서도 일반 병사들이 절대 접근할 수 없는 공관이라는 별도의 공간에서 생활하죠. 취사, 청소, 빨래, 간단한 정리 정도가 주 업무이며 중요한 건 주인을 잘 만나야 한다는 것. 진짜 천사 같은 지휘관을 만나면 매일이 휴가 같습니다. 사제 음식, 사제 간식, 사제 용돈까지. 심지어 어떤 공관병은 한 달에 2030만 원씩 용돈을 받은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훈련은 거의 열외고 외출 외박도 자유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간혹 헬게이트가 열리는 경우도 있죠. 특히 꼰대 마인드의 청결에 예민한 장군을 만나면 매일이 긴장입니다. 하지만 그걸 감수할 수 있다면 공관병은 누구나 인정하는 최고의 꿀보직입니다. 2. BOQ병. BOQ는 Bachelor Officers Quarters, 즉 장교 및 간부들의 숙소를 의미합니다. 이 BOQ를 관리하는 병사가 바로 BOQ병입니다. 업무는 단순합니다. 복도 청소, 비품 점검, 쓰레기 정리 등 매우 체계적이고 반복적인 업무라 익숙해지면 하루 일과는 짧고 가볍습니다. 훈련은 대부분 열외입니다. BOQ는 일반 병사 숙소와 분리돼 있어 활동 범위가 좁고 조용하죠. 특히 상급 부대가 아닌 이상 간섭도 적고 눈치 볼 일도 거의 없습니다. 3위. 체육병, 골프병, 테니스병 등 상급 부대에는 체육병이라는 독특한 포지션이 존재합니다. 바로 고급 간부들, 특히 군단장이나 사단장과 같은 지휘관의 취미 활동을 보좌하는 병사들입니다. 가장 유명한 게 골프병입니다. 이들은 군 골프장에서 간부나 간부 가족들과 골프를 치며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공 줍고 자세 잡아주고 물도 챙겨주고 마치 캐디와 비슷한 역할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훈련은 열외라는 점. 간부가 평일 오후에 골프 치러 나가면 그 시간에 같이 외출하는 셈이니까요. 게다가 고급 간부와 가까운 만큼 사제 음식, 외부 레스토랑 식사도 자주 하게 됩니다. 다만 그만큼 눈치도 필요하고 말실수 하나로 골프채 대신 삽자루를 쥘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야 합니다.
4위. 감시장비 운용병 TOD병. 야외 경계보다 에어컨 나오는 실내가 좋다면 바로 이 보직. TOD병은 감시장비를 활용해 GOP, 전방 지역 등을 모니터로 감시하는 병사입니다. 보통 2인 1조로 근무를 서며 교대제로 운영됩니다. 야간에도 근무는 있지만 낮에는 무조건 보장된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 업무 강도는 낮고 장비만 이상 없으면 별탈 없이 하루가 지나갑니다. 훈련도 열회, 작업도 열회, 간섭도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GOP처럼 위험한 지역에서 근무해도 실내 감시실에서 커피 마시며 일하니 실감이 안 납니다. 단점이라면 워낙 꿀보직이다 보니 다른 병사들의 질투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 하지만 그조차도 감내할 만한 수준입니다. 5위. 군악대. 군악대는 소위 시즌성 보직입니다. 행사 많은 시즌에는 정말 바쁩니다. 오전부터 악기 들고 훈련소, 체육대회, 기념식, 축제 행사까지 뛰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그 시즌만 지나면 하루 종일 숨 쉬는 게 일입니다. 악기 연습도 그냥 하루 일과의 일부고 실내에서 조용히 생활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특히 군악대는 외부와 접촉이 많고 문화활동도 작기 때문에 병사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단, 겨울엔 악기 마우스피스가 입술에 달라붙을 정도로 추운 경우도 있고 일정이 갑자기 잡히는 경우도 있어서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6위. 암호병. 암호병은 통신보안의 핵심, 암호실이라는 제한 구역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일반 병사들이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곳은 상급 간부들도 마음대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담당 간부와 관계만 좋다면 정말 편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보통 정해진 시간에 암호문을 송수신하고 이후에는 대기하면서 잡무를 처리합니다. 7위. PX병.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보직 중 하나가 PX병입니다. 편의점 알바 아냐? 라고들 하지만 PX병은 단순히 물건 파는 게 아닙니다. 창고 정리, 진열, 물품 검수, 금전 관리까지 다 해야 하며 간부들 요구사항에 응대하는 일도 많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업무라 눈치도 많이 보고 실수하면 바로 욕먹기 때문에 멘탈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정 루틴에 익숙해지면 앉아있는 시간도 많고 손님 없는 틈을 타 쉬는 시간도 제법 있습니다. 또한 외부와 소통이 잦아 사회성과 말빨이 좋아지기도 하죠. 8위. 조리병. 조리병은 단연 가장 오해받는 보직입니다. 밥만 하면 끝이지라는 말, 실제론 절대 아닙니다. 부식 들어오는 날이면 오전부터 밤까지 풀로 손질 작업, 반찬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야 하고 설거지도 기본입니다. 밥만 무엇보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도 안 빠지고 무조건 나와야 합니다. 그럼에도 훈련은 대부분 열회고 간부들이 눈여겨보는 경우가 많아 휴가나 위로금 챙기기도 쉽습니다. 부대빨을 가장 많이 타는 보직이기도 한 만큼 운이 좋다면 정말 조용한 조리실에서 따뜻한 국밥 먹으면서 꿀 같은 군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9위. 1호차 운전병. 1호차는 대대장, 연대장, 사단장 등 지휘관을 전담하는 운전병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운전 실력과 매너, 일과 시간 대부분은 대기이며 이동 중엔 조용히 운전만 하면 됩니다. 운 좋으면 출근, 외출, 회의 등 일정만 따라다니다가 하루가 갑니다. 심지어 이동 시간 중엔 간부가 차 안에서 자는 경우도 많고 돌아오면 바로 퇴근 분위기입니다. 물론 운전 중 실수하거나 간부 심기를 거스르면 바로 훈련 소식지 뚫릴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12. 의무병. 의무병은 배치 부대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나뉩니다. 군 병원, 사단 의무대는 편한 편이고 전투부대 의무중대는 훈련에도 따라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병사가 병을 다루기 때문에 전투보다는 보조와 서포트가 주라는 점입니다. 응급처치, 약 배부, 간단한 문진 등이 주 업무고 내무실보다는 의무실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훈련은 나가더라도 앞줄에 서는 일은 없고 대체로 간호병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전투 스트레스는 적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펴본 군대 꿀보직 TOP10. 누구는 매일 진흙탕에서 뒹굴고 누구는 에어컨 아래에서 커피를 마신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꿀보직은 실력도 열정도 아닌 운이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운을 오래 누리려면 입 닫고 눈치 빠르게 절대 나대지 말 것. 이게 바로 꿀보직 생존 법칙이다. 군대 알고 가면 덜 억울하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무가 아닙니다. 하지만 해주시면 고맙습니다.